대통령실에 역술인이 행정관으로 있다라고 또 폭로를 하셨어요.
네. 우리가 흔히 이제 밖에서 예를 들어서 뭐, 어, 주역을 본다든지 뭐 사주팔자 이런 것들은 뭐 일반인들도 뭐 하기도 하니까 꼭 그 자체를 뭐 가지고 뭐 무조건 욕하거나 할 수는 없는데 저랑 이제 같이 일하고 했던 후배들이 이 대통령실에도 많이 있잖아요.
예. 하죠, 하죠. 예. 여전히 많이 있다면서요.
네네.
예.
그 한 후배가 이제 화가 나서 제보를 저한테 준 거예요.
지금 현직, 현직 대통령실에 있는 행정관 혹은 뭐 비서관급에서
네네. 네. 네네. 어떻게 밖에서 뭐 어, 조언을 구하고 하는 것까지는 그렇다 치는데 어떻게 이런 역술인을 어, 대통령실 안에 들여서 하느냐 해서
전직이 역술인이었다는 건 아니면 지금도 거기서 역술인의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.
역술인의 역할을 하고 있죠. 주요 업무가 소수 종교 이런 것들을 담당하면서 윤석열, 김건희와의 궁합, 어떤 그 역학관계 이런 것들을 주로 본다고 합니다.
야, 진짜 이거는 제가 <laughs> 저도 반성해야 되겠어요. 제가 미쳤다 미쳤다 계속 주장하고 있는데 상상을 넘어선다고 주장하고 있는데 이것까지 생각 못했어.
아, 네.
내가 방심했어. <laughs> 야,
그분의 그 전직 그 명함에 보면 역술, 어, 적성 이런 게 써 있거든요.
야.
그리고 사, 어, 명함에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. 사람 함부로 만날 것인가 이렇게 써 있거든요.
지금 대통령실에서 역술을 담당하는 그 행정관 몇 급이에요?
사급이라고 하고요. 시민사회 비서관실에 있다고 합니다.
높기도 높네.
네, 명함이죠.
직전에 명함을 보면 뭐라고 돼 있다고요?
예. 사람 함부로 만날 것인가라고 되어 있습니다. 아마 그 부분에서 어, 김건희가 확 꽂히지 않았을까라는 느낌이 듭니다.
그러면 그 사람의 주요 업무가 뭡니까?
그, 그 소수 종교 이런 것들을 담당을 하고 그러는 가운데에서 이제 사실은 어느 게 주고 어느 게 분지는 잘 모르죠.
네.
어, 직원들 새로 채용했거나 또 기존에 있는 직원들 어, 연월일시 그 사주팔자 보고 역학관계 궁합 이런 것들을 어, 많이 봤다고 합니다.
직원들.
네.
<laughs> 진짜. 직원들, 직원들 사십팔 자 보고, 궁합 보고, 그러니까 궁합은 윤석열, 김건희와의 궁합이겠네요.
예, 그렇죠. 네, 기본적으로.
예.
그- 그거에 대해서 이제 어, 직원들이 화가 난 건 두 가지죠. 어떻게 그런 사람을 안으로 들이느냐 한 가지가 있고, 이, 밑에 이제 행정관 밑에 행정요원이라고 있잖아요.
예.
관자 아직 못 다른 그런 어, 후배들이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이 볼 때는 사급 행정관 엄청 높은 자리죠.
그렇죠. 높은 자리죠.
아마 어디 밖에 지방 지자체 이런 데 전화하면 굉장히 쪼를 정도로 높은 자리죠.
예. 시장이 직접 받는 급입니다, 이게.
그럼요.
예.
예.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그런 높은 급수를 갑자기 줄 수 있느냐 이제 이런 화들이 난 거죠.
이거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봅니다. 사람을 못 믿어서 아예 안으로 들여놓고 모든 사람을 다 보게 하려는 이유도 있고, 또 하나 돈이 아까워서도 그런 것도 있어요.
네, 아, 밖에 갈 때마다 <laughs> 자주 밖으로 못 가니까.
<laughs> 한두 사람이 아니니까 그게 다 돈이잖아요.
네.
두 가지 이유가 다 있다고 보는데.
예. 네, 네.
<laughs> 이게 진짜, 야.